안녕하세요. 평범이 티비입니다. 스마트폰의 최고봉이라 말할 수 있다. 안드가 많이 따라왔지만 아직은 애플이 최고다. 이게 결론입니다. 아, 아이폰에 대해 말하려고 하는 것은 다섯 가지 정도입니다. 카메라. 급격한 변화입니다. 진짜로 깨끗한 결과를 보여줍니다. 다이나믹 레인지도 좋고 색조 매핑을 통해 각 부분을 촬영하고 색 대비를 독립적으로 향상시키는 기술이 있는데 이것도 좋습니다. 사람과 사물의 뚜렷한 대비도 좋고 드라마틱한 변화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울트라 와이드 카메라는 영 별로입니다. 그냥 전반적으로 괜찮아 보이지만 화질과 디테일을 보면 메인 카메라에서 그 기대했던 것보다는 떨어집니다. 떨어지는 것으로 보여요. 나이트 모드는 엄청 밤과 잘 어울리는 색으로 잘 표현돼서 잘 나옵니다. 구글은 밤을 낮으로 바꾸려는 시도 같아 보이지만 애플은 밤에 어울리게 찍는다는 것입니다. 역시 애플 게임스 살아있네. 배터리 이십 그램 정도 더 무거워졌지만 배터리가 너무 좋아져서 무게를 커버칠 정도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배터리가 짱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안 좋은 폰에서는 배터리가 짱이어도 의미가 없어요. 근데 좋은 폰에서는 배터리가 짱이면 짱입니다. <laughs> 정말 하루 종일 써도 괜찮을 정도가 되어버렸습니다. 아이폰은 배터리가 항상 문제되어 왔으니까요. 그래서 막 그 스마트 배터리 커버라든가 그거 엄청 무거웠잖아요. 그거 막 그 막 대란일 정도로 좀 싸게 아마존에서 싸게 나오니까 대란일 정도로 그렇게 막 팔릴 정도였으니까요. 이게 엄청난 혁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저는 혁신 같아요. 아, 이, 이 짠돌이, 어, 애플이, 어, 배터리를 이렇게 넣어주다니. 또한 대기할 때 저전력을 쓰는 것은 아이폰이 좋잖아요. 음, 아이폰이 좋아요. 확실히 좋아요. 스피커의 향상은 참 이거 항상 저는 반가운 일입니다. 애플 고마워.
난 이 부분이 정말 좋습니다. 아, 저는 이 부분이 정말 좋습니다. 그냥 스마트폰으로 좋은 음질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이 편한 것 같아요. 야외에 나갈 때 블루투스 스피커 같은 것을 가지고 다니는 것은 좀 불편하니까요. 집에서도 폰 스피커로 훌륭한 음질을 들을 수 있다면 이것도 저는 폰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폰의 스피커 향상. 아, 저 이것도 뭐 거의 뭐 혁신 같아요. <laughs> 저한테는 좋은 부분입니다. 디스플레이. 팔백 니트 밝기 디스플레이 향상은 아, 너무나 너무나 작은 변화인 것 같습니다. 이거 뭐 그냥 아 진짜 티끌, 아, 진짜 코딱지만큼의 아, 거의 느낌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노치는 정말 하, 어떻게 없앨 수 없나? 아, 애플 정말 이렇게 해야만 했니? 아, 전 정말 노치 싫습니다. 이것은 아, 개인적인 것입니다. <laughs> 아, 진짜 노치 싫어요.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보면 어, 훌륭한 것 같습니다. 하드웨어적인 마감은 어, 좋고 좋으나 어, 카메라 부분의 디자인은 좀 그냥 그렇습니다. 그, 그쪽, 그, 그, 그 카메라만 딱 보면 부분적으로 보면 그렇게 예뻐 보이지는 않는다 정도입니다. matte body, matte body에 유리로 반짝이는 카메라 부분. 아, 아, matte body는 아, 스크래치에 좀, 음, 강한 편이라고 합니다. 뭐 괜찮은 편이라고 합니다. 페이스 아이디는 애플이 더 좋아졌다고 삼십 퍼센트 더 좋아졌다 하는데 별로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 않습니다. 테이블 위에서의 잠금 해제는 전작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페이스타임의 잠금 해제 각도는 아, 전작과 동일한 것 같아요. 아, 이거 뭐 이게 의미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아, 가격 때문인지 반감 때문인지 뭔지 모르지, 모르겠지만 작년에 엑스알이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 이번에 십일은 구십구만 원, 한국 가격이에요. 아, 십일 프로는 백삼십구만 원, 십일 pro max는 백오십오만 원이에요. 아, 이렇게 발표가 됐습니다. 아, 정말로 pro max 쿡, 쿠키 <laughs> 애플 장사 속, 아, 정말 이씨.
국시를 이씨로 그냥 응, 바꾸고 싶네요. 이번에 사천 밀리암페어라니, 아 정말 이, 이 장사치, 아, 이 장, 아, 그렇지, 뭐 니네가 기업이니까. 어. 아이 무서운 놈들. <laughs> 아, 아무튼 맥스. 어. 십일은 급속 충전을 이번에 지원하고 입문 모드를 찍을 수 있고 엑스알보다 한 시간 배터리도 늘고, 단점은 망원 카메라가 빠진 것, 디스플레이도 엘시디고요. 뭐 애플이 음, 뭐 그렇죠. 이번에 사십만 원 차이에요. 십일과 십일 프로가. 아, 아, 그런데 배터리는 작년에 엑스알과 엑스에스의 배터리 차이가 있었는데 이번에 십일과 십일 프로 배터리 차이가, 어, 거의 없어요. 무게도 십일 프로가 육 그램 정도 더 가벼워요. 카메라 차이도 있고요. 이번에 와이드와 망원 카메라 성능이 엄청 좋아졌어요. 물론 뭐 자질한 기능 차이도 나겠죠. 이번에는 뭐 어떻게 될까요? 아, 그러나 물론 십일도 잘 팔리고 <laughs> 십일 프로도 잘 팔리고 뭐 그러겠죠. <laughs> 아무튼 음, 그렇네요. 첨언하자면 저도 아이폰, 안드로이드 둘 다 써봤는데요. 가방을 가지고 다니니까 아, 뭐 휴대폰으로 삼성페이 결제하고 대중교통 결제하고, 아, 이거 잘 모르겠어요. 작고 가벼운 카드가 더 편하더라고요. 대형마트 이용하는데 포인트와 카드 결제를 할 때 처음에는 앱으로 포인트를 이용하다가 너무 느린 거예요. 아, 막 이게 사람들이 줄 서 있으면은 아, 막 뒤에 막, 아, 뭔가 레이저 이렇게 받는 느낌이어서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갖고 <laughs> 제가 그래서 실물 카드를 직접 만들어서 지금 쓰고 있어요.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계속 스마트폰으로 인터넷을 하든 이동하는 동안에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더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폰이 갤럭시보다 더 좋긴 한 것 같아요. 화면 이동 간의 그 부드러움이란 참, 안드는 꿀렁꿀렁 이런 느낌이라서, 아, 갤럭시 너는 왜 그렇게 광고가, 어? 앱들에 많냐? 그럴 거면 폰 가격이나 낮춰줘라. 참말로. 제가 안드를 쓰는 유일한 이유는, 우리나라에서의 유일한 이유는 통화녹음 때문입니다. 이 통화녹음이 일반적 상황에서 항상 필요한 것은 아닌데요. 가끔씩 필요할 때가 있어요. 뭔가 계약을 할 때라던가, 이것도 가끔씩 써서 애매하긴 해요. 끝! 고맙습니다.